연임 대 중임? 헷갈리면 안 되는 대통령 개헌 핵심. 연임과 중임 뭐가 다를까? 개헌 논쟁 핵심 용어 해설. 요즘 대선 후보들 개헌 얘기 많이 하죠? 특히 연임제냐 중임제냐 말 많습니다. 근데 이거 같은 말 아닙니다. 연임은 연속해서 한 번 더, 즉 한 번 대통령 했다가 곧바로 다음 선거에 재도전 가능. 가능 횟수는 딱 일 회 한정. 미국 대통령도 이 구조. 사 년 플러스 사 년. 중임은 횟수 기준으로 여러 번 가능. 중간에 쉬었다가 다시 출마해도 오케이. 하지만 국가마다 횟수 제한을 둘 수도 있고 안 둘 수도 있어요. 핵심은 연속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총 횟수 기준. 이재명 후보의 연임제는 사 년하고 연속 한 번 더 가능. 김문수 후보가 주장하는 쉬었다 또 나올 수 있는 장기 집권은 해당 없음. 즉 연임은 연속 일 회 한정 재도전 가능 이 회 끝. 중임은 회차 기준으로 제한 연속이든 아니든 가능. 용어 하나 차이지만 정치 구조엔 큰 차이. 개헌 논쟁, 용어부터 바로 알아야 국민이 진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연임이냐 중임이냐 이제 헷갈리지 마세요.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